가인이 계속 저렇게 왜 처져 있어?
여기는 지금 비행기 타러 가는 곳이에요.
응.
와, 소리 울린다. 아, 소리 살짝?
맞아. 뒤에 봐.
러닝머신.
다들 핸드폰이 뭐가 안 돼서 사람들이 다 멈춰. 안 해.
지갑에 넣어.
엄마 저녁 젤리는 어디서 살까요?
저녁 젤리는
저녁 젤리는 나중에 사.
쇼핑센터 가서 사야지.
아, 저희가 버스 터미널이야. 저기로 가면, 어, 저기서 타면,
아, 저기가 버스 터미널이라고? 아, 여기 아미플라자인가 보네. 플라자 써있는 게.
저기 아미플라자. 저기가 한 킬로 타고
여기도 좋네. 컴포트 호텔. 그 여기 위치 짱이래더니 진짜 짱이네, <laughs> 위치.
진짜 좋네.
어.
아저씨가 택시 타고 오면서 니코 호텔 좋다고 계속 얘기했었어.
고급 호텔이라고.
어, 그거 호텔.
어.
와, 진짜 고급하다. 여기가 일 번 지역에 식당가 가는 다 여기 밑에 있대.
레스토랑. 아, 막 이런 데 있네.
아, 여기 식당가 뭐 백화점이 있대.
어, 여기는 그냥 백화점인데? 어디 있다는 거야? 푸르메.
<laughs> 와인류는 기념품 사고 이런데 사는 건가 봐.
뭐 현지?
기억이 나.
어, 맞아. 근데 버스 가고.
네.
여기야. 이걸 끌고 다니까 힘드니까. 이거 하나. 가인이가 해.
네.
보자.
아싸. 캐리어는 오빠가 끌었으니까 같이 내
여기, 지금 여기도 다이소인가 봐? 아니야?
스탠다드 프로덕츠래.
다이소에 좀 고급 버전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음. 부활절이라고 계란 깨놨네.
어, 맞아. <laughs> 요런 것도 판대. 마늘 받는 거.
계란인가? 미니 가지기?
아, 귀엽다. 여기 더, 더 뭐가 많다고 그러더라고. 우리는 뭘 사러 갈까요? 가봅시다. 쇼핑을 하러.
비.
응. <laughs> 요런 것도 귀여워. 캐릭터야.
사람들이 막 용을 하나 사겠어요.
어?
이건 다 과제잖아요.
음. 과자는 저기 돈키호테 가서 살 거니까. 여긴 면세가 안 돼. 근데 뭔가 물건이 되게 없다. 봐라. 여기 되게 무섭지, 봐봐. 다 나갔어. 우리 지금 오전에 온 게 아니라서 그런가 봐.
캐러멜.
꺼 이거.
초콜릿 볼이라잖아, 초콜릿 볼.
가인아, 이걸, 이거 약 끌고 다니기로 했으면 너는
내가 들고 갈게. 내가 구경해, 아빠도.
네.
아니야, 구경해, 가인아. 잡아서 놓는 거를 해.
괜찮아.
<laughs> 여기 모모타로 동화.
모모타로랑 복숭아 농장. 아, 동화 이야기구나.
동화.
그 두 개 주세요. 네 개 주세요.
음.
<laughs> 색칠, 색칠 노트.
귀엽다. 애들 책. 음.
여긴 색칠 노트도 포켓몬이다.
그런 거는 한국에도 있어요.
어.
아빠 우리는 다른 거 구경하고 있자.
야, 되게 옛날 그런 자연 한자 그 노트인데 그거?
어.
한자 연습장.
일본어 노트, 일본어.
아빠 봐요, 아빠.
한자 연습장이래. 뭐.
잘 맞춰, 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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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옆으로, 옆으로, 위로, 위로, 위로.
되긴 되는 거지?
위로. 해, 되긴 뭘 돼.
아, 안 되지. 그게 될 리가.
<laughs> 너 뭐 하게, 그거 하게?
오빠. 오빠는 꼭 되길 바래. 오빠 리피할 거야? 아니, 더 아래, 더 아래, 더 아래, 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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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됐나?
네가 잘 맞춰. 뭘 돼?
아, 그렇게 될 리가 없잖아. 아니, 이만큼
<laughs>
아, 갖고 나오면 안 돼. 구경해, 구경해.
엄마, 저기 포토존도 있어요.
어디?
네, 그죠? 진짜요.
돌려.
오, 나. 에이. 왜? 왜?
얼음 귀신. 얼음 귀신, 얼음 귀신.
얼음 귀신이야?
어, 아닌데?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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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오, 좋은 거 나왔어.
좋은 거야?
네.
힘들다.
이것도 여는 방법이 달라요. 우리 한국이랑.
진짜?
봐봐요.
한국과 다를 게 없는데요, 근데?
시작해? 노래 나오는데. 어.
물 튀어요, 물이 튀어.
괜찮아. 조금 쉬는데 뭐 어때? 끝났다.
끝났다.
사진 아닌데. <laughs>
여기 원래 구경하는 거야?
음.
구경하고 와.
맛있어? 뭐 여기 어디지?
뭐 어떻게 해요? 나라로 따지면 이태원 같은 곳인가 여기가? 그쵸?
도바시 하카타. 오, 정신없음.
완전 다 쓸어간 것 같아요.
아.
근데 우리 여기서 뭐 살 건데요?
어, 아까 먹은 게 이거야, 이거.
그러게, 이게 뭐야?
대엽. 뭐 대엽이 뭔지 몰랐어. 근데 맛 내 되게 없어.
아, 여기가.
너무 크다. 그지? 이거 어떻게 먹어? 응. 저쪽에 조그마한 거 있나? 뭐 먹고 싶은 거 사. 아, 그거네. 그거 하나 사. 간식, 그걸로 먹어, 안주로.
보다가
많이 없어진 거.
아유, 여기도.
음, 맛있어 보이는 게 뭐가 있지?
치토스.
우리나라 거잖아요.
<laughs>
어디 있을까? 하면 안 됐지 않을까요?
우리 어떻게 하냐?
됐어?
여기는 택시 많이 다니나 봐요.
맞아, 택시 엄청 다녀.
여기요?
여기 택시 정류장이야.
아, 그래요?
어.
여기 택시를 탈 수도 있구나.
아유, 그럼.
우리 그런데 호텔이 어디요?
여기.
네?
가인 찍고 있지. 여기 어디?
후쿠오카.
뭐 했어, 오늘?
기분 오늘이요?
네?
너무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머리 오류가 났어요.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서 너무 기뻐요.
뭐, 뭐가 제일 좋았어?
어, 간식 산 거. <laughs> 네.
간식 산 거? 또?
어, 간식 산 거. 간장이야.
간장 맛이야. 누가 간장 맛 골랐어?
네?
너지?
엄마 아니요?
엄마인데.
아닌데? 내가 골랐니?
네.
네.
오빠 같은데?
엄마예요, 엄마.
<laughs>